여러분, 최근에 열쇠를 어디에 뒀는지 자주 잊어버리시나요? 혹시 평소 좋아하던 음식의 맛이 달라졌다고 느낀 적은 없으신가요? 이런 사소한 변화들, 단순히 나이 탓으로 여기고 넘어가고 계시지는 않나요? 오늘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놓치기 쉬운 4가지 치매의 징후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증상들은 마치 우리 몸이 보내는 작은 편지와 같습니다. 우리가 미처 알아채지 못한 사이에 우리의 뇌가 보내는 SOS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신호들을 제때 읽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노후를 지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미국의 작가 버지니아 울프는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큰 생각과 큰 모험이 아니라 작은 것들에 대한 세심한 주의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바로 이 작은 것들에 대한 세심한 주의에 관한 것입니다. 첫째, 기억의 미로, 알츠하이머의 조용한 신호. 어제 일은 기억나지 않지만 50년 전 일은 또렷이 기억나요. 이런 말을 자주 하거나 듣게 된다면 그것은 알츠하이머가 우리에게 보내는 첫 번째 편지일 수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는 뇌의 아밀로이드와 타우라는 물질이 축적되는 것이죠. 이 치매의 초기 증상은 아주 미묘하게 시작됩니다. 가장 흔한 신호는 바로 단기 기억력의 저하입니다. 예를 들어 방금 한 이야기를 반복하는 경우, 약속을 자주 잊어버리는 경우, 물건을 둔 곳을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 익숙한 길을 잃어버리는 경우. 이런 증상들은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 여기기 쉽지만 실은 우리 뇌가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둘째, 현실과 환상 사이, 루이소체 치매의 은밀한 징후. 루이소체 치매는 마치 현실과 환상의 경계를 오가는 듯한 경험을 하게 합니다. 이 치매는 알츠하이머병 다음으로 많은 치매 질환으로 초기 증상은 더욱 감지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주목해야 할 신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증상으로 소위 헛것을 봅니다. 까만 모자를 쓴 사람이 주머니에 손을 넣으려고 한다며 한시를 직접 눈앞에서 보는 것처럼 말합니다. 정신질환으로 오해, 항정신병 약물을 사용하면 오히려 움직이지 못하고 자리에 눕게 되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잠을 잘 때 꿈의 내용을 그대로 행동으로 옮기는 렘 수면 행동 장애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싸우는 꿈을 꾸면 벽을 치거나 옆 사람을 때릴 수 있습니다. 인지 변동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낮 동안 멍한 모습으로 있거나 낮잠을 많이 잡니다. 파킨슨 증상이 보이기도 합니다. 파킨슨병과 유사한 증상으로 걸음걸이가 느려지거나 동작이 굼뜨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는 루이소체 치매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셋째, 갑작스러운 변화의 폭풍, 혈관성 치매의 경고. 혈관성 치매는 뇌혈관에 문제가 생기며 나타나는데 다른 유형의 치매와 달리 갑작스럽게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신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말이 어눌해지는 갑작스러운 언어 능력의 저하, 사고력이나 판단력의 급격한 감소, 평소 관절 등의 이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갑작스럽게 걸음걸이가 부자연스러워지는 걸음걸이의 변화, 소변을 가리지 못하는 증상. 이러한 증상들이 갑자기 나타난다면 그것은 뇌 속에서 작은 폭풍이 일어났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즉시 의료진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젊은 나이의 불청객, 알코올성 치매의 징후. 60대, 아직 젊다고 생각하는 나이에 찾아오는 알코올성 치매는 다음과 같은 증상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흔히 필름이 끊긴다고 표현하는 블랙아웃 현상. 블랙아웃이란 음주 중 있었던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현상입니다. 술을 마신 후 어떻게 귀가했는지 기억나지 않거나 기억이 가물가물하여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는 것을 말합니다. 이러한 블랙아웃 현상이 반복되면 장기적으로는 심각한 뇌 손상을 일으켜 치매에 이르게 합니다. 알코올성 치매의 또 다른 대표적인 증상은 폭력적 성격 변화입니다. 뇌의 앞부분에 있는 전두엽은 감정과 충동을 조절하는 기관입니다. 이는 알코올에 의해 손상될 수 있습니다. 알코올성 치매가 노인성 치매와 달리 비교적 초기부터 폭력적인 성향을 띠는 것은 바로 이 전두엽이 손상되기 때문입니다. 술만 마시면 공격적으로 변하거나 폭력성을 보이는 사람들을 주폭이라고 하는데 이때는 알코올성 치매를 의심해봐야 합니다. 또 다른 알코올성 치매의 증상 중에는 기억장애가 있습니다. 초기에는 최근에 발생한 사건을 기억하지 못하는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병이 점차 진행되면 평소에는 문제가 되지 않았던 일상생활을 하는 데에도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자주 발생하거나 지속되면 알코올성 치매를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그 밖에 평소와 다른 과격한 언행, 판단력 저하, 모든 것을 귀찮아하는 의욕 상실 등 오랜 시간 술과 함께한 이들에게서 이러한 변화가 나타난다면 이는 알코올성 치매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알코올성 치매 환자들은 술을 오랜 시간 마셔왔기 때문에 내과적인 다른 질병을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간에 대한 질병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고 췌장 기능이 좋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알코올성 치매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내과 검사도 받아보셔야 합니다. 다섯째, 놓치기 쉬운 공통적인 전조 증상들. 치매의 유형과 관계없이 나타나는 공통된 증상이 있으므로 다음과 같은 변화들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일상적인 일들을 수행하는데 어려움을 느끼거나 시간과 장소에 대한 혼란을 느끼거나 단어를 찾지 못하거나 대화를 따라가기 힘든 언어 사용에 어려움을 겪거나 빈번하게 물건을 잘못된 장소에 두거나 금전 관리에 있어 실수를 자주 한다거나 사회활동을 기피하고 우울감이 증가하는 경우가 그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서서히 일어나기 때문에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들이 먼저 알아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삶의 가장 큰 영광은 결코 넘어지지 않는 것에 있지 않고 넘어질 때마다 일어서는 데 있다. 넬슨 만델라의 말입니다. 이는 우리의 건강 여정에도 적용될 수 있는 귀중한 가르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인생이라는 긴 여정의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치매의 전조 증상들을 아는 것은 두려움을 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는 우리에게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고 읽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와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는 첫 번째 방패가 됩니다. 조기 발견은 더 나은 치료와 관리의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이러한 증상들이 반드시 치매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상을 감지했다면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우리의 건강은 우리 삶의 가장 소중한 자산이니까요. 마지막으로 헬렌 켈러의 말을 빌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세상에는 시력을 잃는 것보다 더 비극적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비전을 잃는 것입니다. 우리의 건강에 대한 비전을 잃지 말고 항상 희망을 품고 전진합시다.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맞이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오늘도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 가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